평생 먹어온 된장찌개. 혹시 들깨가루를 넣으면 어떤 변화가 생길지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우리가 몰랐던 비밀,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들깨가루 활용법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. 요즘 건강을 챙기는 분들 사이에서 들깨가루가 필수 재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그런데 단순히 맛을 위해서만 넣는 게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된장찌개에 들깨가루를 넣으면 국물의 질감이 한층 부드러워지고 고소함이 배가 됩니다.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. 바로 들깨가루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 덕분입니다. 이 성분들은 혈관 건강을 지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평소 혈압이나 혈관 건강이 걱정되셨던 분이라면 꼭 주목해보세요. 또한 들깨가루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. 실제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들깨가루가 들어간 된장찌개를 꾸준히 섭취한 뒤 소화가 훨씬 편해졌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특히 나이가 들수록 소화력이 떨어지기 쉬운데 이럴 때 들깨가루는 정말 든든한 지원군이 됩니다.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. 된장에 들어있는 유익한 발효균과 들깨가루의 항산화 성분이 만나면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환절기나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기에 간단하게 한 그릇만 끓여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최신 보양식이 되는 거죠. 들깨가루를 넣는 타이밍이 궁금하신가요? 모든 재료가 익고 국물 맛이 충분히 우러났을 때 마지막에 들깨가루를 넣고 3분만 더 끓여주면 됩니다. 너무 오래 끓이면 들깨 향이 날아가니 마지막에 넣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오늘 저녁 된장찌개에 들깨가루 한 스푼 넣어보세요. 그리고 직접 느낀 변화와 효능, 혹은 자신만의 꿀팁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시니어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혹시 들깨가루 발급, 신청, 접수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릴게요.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, 오늘부터 한 스푼의 변화로 시작해보세요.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주세요.